며칠 전 한 통의 문자를 받았습니다. 선생님, 저희 남편이 오십팔 년생 개띠인데요. 요즘 자꾸 되는 일이 없다고 푸념을 해요. 직장에서도 예전 같지 않고 친구 사이도 자꾸 틀어진다고요. 괜히 걱정스럽네요. 오십팔 년생이면 환갑 훌쩍 넘긴 연배입니다. 그 나이면 인생을 다 살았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요. 요즘은 육십 대도 청춘입니다. 이분 남편뿐만이 아닙니다. 요즘 개띠분들, 특히 오십팔 년생, 칠십 년생, 팔십이 년생 분들이 사람 때문에 힘들다, 돈 때문에 속이 탄다 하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자, 오늘은 그 이유가 무엇인지, 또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떤 띠를 가까이 해야 복이 열리는지, 반대로 조심해야 할 띠는 무엇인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개띠는 십이지지 중 열한 번째에 해당하며 술이라는 기운을 가집니다. 술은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묵직하고 든든한 성품, 의리 깊고 책임감 강한 성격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 즉 푸른 뱀의 해입니다. 을은 가늘고 길게 뻗는 나무의 기운이고 사는 불의 기운으로 아주 뜨겁고 날카로운 불입니다. 이 불이 토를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은 개띠에게 있어 자신을 지켜야 할 한 해입니다. 마음이 급해지고 사람과 부딪히기 쉬운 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개띠와 상극인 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용과 개는 육충의 관계입니다. 서로를 뿌리째 흔드는 기운이에요. 개띠가 신뢰를 바탕으로 살아가는 성격이라면 용띠는 융단 폭격처럼 자기 방식대로 밀어붙이는 스타일이거든요. 이 둘이 만나면 처음엔 끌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갈수록 개띠가 지칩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자꾸 들지요. 닭과 개는 육해지충 관계입니다. 서로 마음을 몰라주는 사이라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오해가 쌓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 관계에서는 감정 상하기 쉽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두 띠와의 거래, 동업, 깊은 정리 없는 만남은 되도록 삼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개띠와 찰떡궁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인연이 깊어지고 재물복까지 터지는 띠는 누굴까요? 개와 호랑이는 삼합 중 하나입니다. 서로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존재입니다. 호랑이 띠는 추진력, 개띠는 성실함, 이 두 가지가 어우러지면 작은 씨앗 하나도 나무처럼 크게 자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호랑이띠와 함께하면 숨통이 트이고 일의 물꼬가 트일 가능성이 큽니다. 개띠와 말띠는 육합 관계입니다. 서로 마음이 편하고 좋은 소식이 들릴 때 함께 나누고 어려운 일 앞에선 서로 방패가 되어주는 사이입니다. 특히 말띠 중에서도 칠십팔 년생 무오생, 육십육 년생 병오생은 개띠와 인연의 줄이 강하게 얽혀 있습니다. 이 조합은 좀 의외일 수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토끼띠가 개띠에게 따뜻한 복을 나누어주는 존재가 됩니다. 정서적으로 안정을 주고 인간관계에서 귀인을 연결해 줄 수 있는 띠입니다. 이쯤에서 복을 부르는 개띠 풍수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개띠는 서북쪽과 인연이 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서북쪽에 검은 돌을 하나 놓아보세요. 혹은 서북쪽 방향에 무게감 있는 가구를 배치해도 좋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내 자리, 내 기운을 안정시키는 풍수입니다. 흔들리는 운을 잠재우고 귀인을 불러들이는 작용이 있습니다. 또 하나, 현관문에 방울을 달아두면 기분 좋은 소리가 재물과 인연을 끌어들입니다. 단, 방울은 은색 계열로 너무 크지 않은 걸로 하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개띠는 참 정 많은 띠입니다. 자기가 손해보더라도 사람 의리 한번 지키려 애쓰는 띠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은 그 의리가 독이 될 수도 있는 해입니다. 정말로 나를 아끼는 사람인지 내가 지켜야 할 인연인지 아닌지를 조금은 냉정하게 돌아보셔야 합니다. 무턱대고 끌어안지 마세요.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한 한 해가 되어야 합니다. 개띠 여러분, 사람 잘 만나면 반은 성공한 해가 됩니다. 궁합 잘 맞는 띠와는 기회가 생기고 상극 띠와는 거리 두면서 나를 지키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소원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길 다 함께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